그동안 저하고도 여러분 맞으셔서 많은 얘기들을 했습니다만은 지금까지 아무런 반응이없던 지금 저 청와대 민주당 선관위가드이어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애국 유튜버들이 나서서 수많은 노력을 그동안 제시했지만 절대 그들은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미래통화당의 민경욱 의원이 새전방에 서서 목숨 걸고 부정선거에 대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까발리기 시작하니까 이제 더이상 피할 수 없다는 생각인지 드디어 반응을 하기 시작합니다. 제가들이 보기에는 반응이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민경호 의원이 던지는 밑밥에 드디어 덜컹덜컹 물기 덜컹 시작합니다. 이제 낚시만 낚시축만 잘 감아서 도마 위에 올려놓고 폐질만 잘하면 드디어 대한민국에 부정선거의 진실이 낱낱이 밝혀질 겁니다. 이걸 정아셔야 됩니다. <laughs> 공직선거법 제179조 1항 정규의 투표지를 사용하지 않으면 그 선거는 무효라고 공직선거법에 분명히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발견된 가차 투표지 그리고 복산 투표지 그리고 엉터리 투표지 각각의 이 투표지들은 이번 4.15 총선이 결국은 무용을 공직선거법제 179조 1항이 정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앞서서 지금까지 아무 생각 없이 사용해왔던 바코드와 QR코드를 놓고 지금 선거리가 쓸데없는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입니다. 공직선거법 151조 6항. 거기는 분명히 막대모양의 QR, 막대모양의 바코드를 사용하라고. 법에 규정이 되어있습니다 그러지난 2018년 국회 행안에서 국명이 바코드를 사용하라고 했지 QR코드를 사용하는 그런 사실은 없습니다 지금 선거리가 무지한 국민들을 향해서 1차원 바코드 2차원 QR, QR코드를 2차원 바코드로 하는데 그 내용은 맞지만 QR코드에 들어있는 바코드는 바코드가 아닙니다 거기는 확대 모양이 있을 수 없는 것이고요 이것을 지금까지 아무 생각 없이 공부도 하지 않은 채 그냥 젤레처럼 써왔던 성관위가 이번에도 QR코드를 사용했습니다 민경호 의원의 조달청 입찰 공고 자료에 500만 명의 개인정보를 지금 선관위가 이번에 1월 30일부터 3월 30일까지 3월 중순까지 이것을 취합했다고 하니까 바보들이 변명을 한다는 게라고 또다시 법성물었습니다. 그 500명은 후보자, 뭐 예비 후보자, 선거관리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을 갖다 붙일 하게 500만 명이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 자. 이번에 500만이 명가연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 이걸 놓고 수많은 IT 전문가들과 지금 밤새도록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선가리가 그걸 속이기 위해서 이번에 사용한 QR 코드에는 3 1 자리밖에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을 확인을 해보니까 신2 자리 이상의 숫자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지금 공개하면 또 거짓말이라니까 공식적으로 검찰의 수사가 진행되면 아마 우파 쪽에서 분명히 밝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걸 지난 토요일과 또 월요일 민경호 의원이 공식적으로 52자리 이상의 문제를 제기했더니 성경이가 한다는 말이 그것은 개표 상한표에 있는 QR코드라고 얘기했습니다. 개표 상한표에 있는 QR코드 52자리 맞습니다. 그러나 에도 여러 자리에 의신 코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성가리가 말하지 않는, 성가리도 모르는 의신 코드가 그 안에 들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까지 성가리가 변명과 변명 말하는 기런뻔라지가 됐습니다. 세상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투표지를 우리가 말하는 4 8 c m 치짜리이례 대표 투표지를 우리가 이런 녹색으로 돼 있고 그 규정 상으로도 배경지는 녹색 지역구는 하얀색으로 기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색깔이 맞느니안맞느니 논란하던 맞느니 중에 드디어 민경호 의원이 공개를 했습니다. 복사를 한두표지까지 나왔다는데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지금 말씀드린 이런 일념에 의 그것뿐만 아니지 않습니까? 드러난 것만 보면 두 박스에 실고 가는 봉인된 두표지 그거뿐리니까삼 d 방에 담겨있는 투표지 그거뿐리니까봉지가 떨어진 투표지 여기서 공개할 수 없는 봉지에 또 다른 문제들도 숱하게 갖고 있습니다 이것만 봐도 2020년 4월 15일에 국회의원 총선은 위입니다 제가 의거지로 얘기하는 게 아니잖습니까 공직선거법 제179조 1안 전개투표지를 사용하지 않으면 그 선거는 무료로 법적으로 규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사용한 것도 아니고 누군가는 사용을 했을 텐데 이것조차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 중앙 승가리가 이걸 해피하기 위해서 민경호 의원의 대금에 수사를 하거나 아니면 이걸 탈취관절을 수사한답니다. 세상에 생각을 해보십시오. 경비를 세웠더니 도둑을 맞았으면 도둑은 잡아야 되겠지만 당연히 경비를 잘못한 그 경비 쓰는 사람에게도 책임을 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투표지 관리를 잘못하고 성가 관리를 잘못해서 투표지까지 강탈을 당한 이런 죄값을 적어도 지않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쓸데없는 민교복의 에게 수사를 어디에서그 죄값을 뒤집어 부랍니까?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 이성관이를 보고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지금 많은 IT 전문가들, 통계 전문가들, 수학 전문가들, 각각의 전문가들이 지금 머리를 맞대고, 이번 4.15 총선에 총체적 부정 사례들을 밝히려고 지금 며칠째 방잠 안전을 노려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 우리가 의혹을 제기하고 어떤 문제가 있다 없다이 얘기를 하기 전에, 이제는 모든 모드를 공격 모드로 바꾸셔야 됩니다. 성관위와 민주당이 되려 반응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하력을 반응할 수 있는 사람 쪽으로 몰아서 우리가 거기에 서포트해서 이번 4.15 부정선거를 승리로 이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민경호 의원에게 지금까지 갖고 있던 특정이든단독이란 이런 거 너무 귀치 마시고 모두 몰아줘서 목숨 걸고 투쟁하는 민경호 의원이 이것을 세상에 공포함으로써 선관위가 두손되고 민주당이 두손 들고, 지금까지 사이로 부정선거를 거짓말이라고 하는 이런 작자들도 모두 손을 들수 있도록, 우리 애국국민 모두가 힘을 하나로 몹시다 <laughs> 지금 세상에 알려지지 않는 수많은 문제와 의혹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발표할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잘못 발표하면, 흥가리가 엉뚱한 거짓말과 엉뚱한 판결을 내서 언론을 통해서 그것이 아니라고 보도하면 선량한 국민들은 마치 그것이 진실인 양 이렇게 착각을 한다는 겁니다. 이제 검찰 수사가 진행이 되고 민경호 의원이 검찰과의 한판 전쟁을 벌이게 되면 모든 증거들이 민경호 의원으로 한곳으로 몰아쳐서 대한민국의 사의로 부정선거가 어떻게 진행되어 왔는지 1번부터 10번까지 여러분이 똑똑히 보게 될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문재인 정권의 4년 차더를운이 시간까지도 문재인 정권의 많은 거짓을 눈으로 보았습니다. 박근혜, 당핵, 박근혜 대통령의 불법 탄핵부터 출발한 오늘 이 시간까지 우리는 그 거짓말을 알고도 멍써 부딪혀 이겨보려고 했지만, 촉발 부정했습니다. 이분을, TV 여선 채널 A, MBC 여러, 중앙 방송들 채널 쪽으 계시는데, 될수 있으면, 한쪽만 보지 마시고, 진실을 보이시기 바랍니다. 나라 망하면, 우리는 죽는 것도 아니고, 방송국도 똑같이 고통을 당해야 된 것인데, 제발, 한쪽만 찍어가서, 손상대가 이르더라, 민경욱이 이더라 뭐가 이르더라, 이거보다는, 그들의 목소리가, 무엇의 진실이 담겨 있는지를 좀 보여드리는 대화리고 맙겠습니다. 중앙선관위가 2018년 국회 행안위에서이양수 당시 사무처장 지금 총장입니다. 이분이 국회의원이 주부제 QR코드를 사용하는 것은 불법의 서지가 있으니 이걸 개정해서 사용하라는 말씀을 합니다. 이걸 위원사 사회총장이 알겠습니다 해서 법을 개정하는 개정안을 법번에 국회에서 개정안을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패스트트랙 아닌 뭐 미친 직거리를 하다가 놓쳐서 결국은 법원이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통과되지를 못했으면 사용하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불법인 줄 알고도 사용에 따른 이 자체는 범죄행위와 똑같은 것입니다. 중앙선관위 조의 준을 밀어내서 모든 선관위 지금까지도 분명히 사법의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선관위의 일거수일투정을 제가 잘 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거짓말을 하는 것이고 무슨 거짓말을 하려고 이런 보도자를 뿌리고 언론들도 어떻게 도도하는지 팩트체크를 팩트체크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제가 중요한 것은 법적으로 확신되지 않고 법적으로 규명되지 않는 이런 사항들을 마치 법인 것처럼 말하는 라 중앙선관위의 이 작태도 이번 기회에 우리가 뜯어 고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 선거 전부터 우리는 열까지왜 투표용지를 쓸없는두 박스에 실고 가느냐 왜 봉인지가 떨어졌느냐 왜 이렇게 큰말코더가 여기에 있고 저기도 있느냐 그리고 왜행랑 가방이 그 불이 무슨 체육관 체력 단련실에 차박혀 있느냐 이것도 아니고 뭐 색깔 다른 이런 투표지는 도대체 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중간순간에는 가짜 뉴스로 몰아붙였고, 많은 언론들도 그걸 가짜 뉴스로 몰아붙였습니다. 더더욱이나 열받는 것란 우리가 지지해줬던 미래통합당의 이재석이나 김문석이나 유승민이나 하태경이나 이런 자들이 우리의 뒤통수를 치는 가 보고, 우리가 왜 이들에게 밀어주고 뒤통수를 맞는 짓을 했던가 후회를 하면서, 오늘부터 우리에게는 정당이 없습니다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예요 설령 우리가 주장하는 말이 진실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누구 편을 들어줘야 되는 겁니까 편을 들어달라는 것도 아니에요 국회의원에서 할수 있는 얘기 지금 국민들이 많은 의혹을 제기하고 있고 우리가 봐도 몇개 정도는 이유가 있는 것들이니까 합리적 의구심이 가는 것들은 당장 조사를 해야 된다 이야국회의원 자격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대 이제 농락당하기 싫습니다 농락당해서도안될 것이고 앞으로 이번 4.15 부정선거 이 진실을 밝히지 못하면 대선은 물론이고 이해찬이가 말한 고난의 세월 20년은 우리가 더버내야될 것입니다 20년을 보내는 게 중요하게 되라 지금 대한민국이 많이 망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정치경제사회부라 예스스포츠까지 이렇게 망가지면 다행인데, 우리가 그래도 끝까지 지켜야 될 대한민국 군인이 망가졌고, 마지막 자동심이라던 사건 분리조차도 문재인이가 지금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회키원이된최강욱이한테 통화를 하면서 권력계획을 주문합니다. 어떻게 핵정부가 사건불림의 입법부를 보고 이래라, 지내라 할수 있습니까, 이게? 어떻게 문재인이 사건불리의 사법부를 보고 자신의 시녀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까? 전세계 역사를 돌아볼 때사권분리이 망가진 나라치고 제대로 굴러간 나라는 없었습니다. 마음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좋습니다. 공산주의로 살더라도 근본불 그 물러져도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들을 대신하는 마지막 보루인 법이 뭔가졌서는안되않습니까 법이? 그법 중에도 우리 개개인의 주권인 투표권마저 이렇게 강탈당하고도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시는 대한민국의 지상인 여러분, 제발 정신 좀 차리십시오. 이런 불평불의. 이런 것들을 보고도 아무 생각 없이 공부만 하겠다는 젊은 20대, 30대 청년들이여 제발 정신 좀 차립시다! 오늘부터 우리에게는 이런 성관이는 필요 없습니다! 제가 판단하건데, 조만간 성관이 직원 중 누구 하나는 자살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항상 대부분의 사건들이 이런식으로 몰려가다보면 어느 누구 하나는 꼭희생타가 되었습니다. 그 진실이 결국은 그의 휴대폰이라 아니면 그의 뉴스를 통해서 드러날텐데 이것조차도 밝히기 어렵습니다. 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줄 정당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런 정당 믿을 이유도 없고 오로지 국민의 힘으로 4 1로 부정선거를 우리가 밝혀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공직선거법 제179조 1항 정규의 투표진을 사용하지 않으면 투표는 무리다 공직선거법 제151조 6항 막대 모양의 바코드를 사용하지 않는 QR코드는 불법이므로 불법을 대한 사전투표용지란 무협니다 고로 사전투표용지에 QR코드를 사용한 사전선거는 무협니다 이것을 부정한다면 차라리 대한민국을 떠나십시오 공직선거법을 멋으로만들어진게 아니지 습니까 공직선거법을 지키지 않는 조예주를 비롯한 중앙선관위 그리고 전국의 선관위 직원 여러분 당신들부터 공직 산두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laughs> 자 이제 아이고 오랜만에 소리를 질렀더니 이제 좀 풀리네요 <laughs> 세상에 살다가 대문을 갔더니 소리를 안질해서 목이 쉬는 사람은 당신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소리 한번치르고 가겠습니다 자 앰프 조심하세요 마이크 틀릴 수 있으니까 자조해주부터 하나씩 보냅니다 중앙선관이 조해주를사태하라 벌써 오래 안했더니 까자로갔네세 번을 하시는 겁니다 중앙선관이 조해주를사태하라 이것만 해도 이미 경찰 법원을 통해서 선상대가 조해주사제하라 하더라 끝났어요 자 오늘 끈 끝에 앉아서 많은 인사분들의 인사를 들으실 텐데 좀 고통 속에도 참으시고 그래도 우리가 희망이 있습니다 민경호 의원 같은 투쟁력이 강력한 국회의원의 이 땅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단 네, 고맙습니다